블랙 프라이 가자. 이옥당 진짜 좋아. 이게 저절로 움직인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보도 한 자루를 구했지. 검집에 무엇을 새길까 고민 중.
이호온 거 나머지 사람과 대화.
아, 맹주의 행방을 찾아다니는 신세라니.
이거 아직도 다른 사람들을 못 만나는 건가 나?
난 무능한 사람과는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요.
병법은 죽은 것이, 인재는 살아있는 것이다.
병 뽑으면 죽는 것이요. 콘텐츠는 뭐야?
만리 너머에 사막이 있고 천리 너머에 하늘 끝이 있네.
나 지금 스토리만 깨고 있는데? 아, 일단 스토리부터 깨. 스토리 막히면 콘텐츠 하죠. 창고지기. 원래 모든 게임이 스토리를 하면 아이템을 줘요. 기본적인 아이템을. 이제 뭐 템 좋은 사람들 할 필요가 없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 템 좋은 사람들은 아직 이 서버에 없어. 이게 새로 나온 게임인데.
최선을 다해 보관해드립니다.
그러면 스토리 깬 게 좋아요. 스토리 깨다가 못 깨는 데가 있어. 템이 딸리거나 레벨 딸려서. 그때 이제 다른 퀘스트나 뭐 이제 사냥터 가면 됩니다. 원래 보통 RPG 게임 그래요. 스토리를 하고 그 스토리에서 막히면 이제 다른 걸 하면 됩니다. 보통 스토리 게임은 어느 정도 아이템을 줘서. 와, 이 사람 말 왜 이렇게 금색이야, 이 사람 말을. 내 말은 야, 왜 저 사람만 말이 금색이죠? 아, PC방. PC방 혜택. 아, PC방 혜택. 야, PC방은 말도 황금말이다. <coughs> 말이 황금말이야, 황금말. 좋은 검 이름은 얼마입니까?
이봐, 여긴 내 구역이야. 누구 허락받고 여기서 검을 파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오? 대체 그런 법이 어디 있어?
좋아, 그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그 검을 가지는 걸로 하지. 덤벼라.
깡표 이거.
멈추시오.
돈 뜯고 있어.
이러지 마시오. 제발, 제발 말로 하시오.
뒤로 물러서십시오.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그래, 이런 애들이 문제야.
넌 또 뭐하는 물건이냐?
허허! 첩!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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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애들이?
너 잘 됐군. 오너라!
야, 뭐야. 도와주러 온 거야?
누가 감히 우리 형님을 공격하느냐?
야, 네 형님 죽었어 벌써.
단단히 혼쭐을 내주마.
너 형님 쓰러졌다고. 필살기 맞고 가셨어. 어?
저런!
형님
다음에 또 행패를 부리면 절대 용서치 않겠다.
가셨다고.
소엽이 바로 저와 인연이 닿은 분이군요.
아, 얘 걸어와야지 되구나. 헛! 제가 어떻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메인캐를 완료해야 됩니다. 스토리를 완료하라는데요? 메인캐를 먼저 완료하래. 뭐 공성전, 아니 공성전 아니라 뭐 대전 뭐 어쩌고 있었는데 스토리를 먼저 완료하래. 메인 퀘스트를. 메인캐가 스토리잖아. 방금 떴어요, 중앙에. 이제 youtube로 업로드 된 거 보시는 분들은 이제 잠깐 딱 빠꾸 하시면 바로 보이거든요, 이게. 내려! 그렇지! 야, 근데 여기 넘나 넘나 많다. 좀 멀리 가서. 여기 괜찮다. 여기. 여기 뭐 안 나오는 거야? 여기서 잡아야겠다. 이런타? 전투 시작. 헛! 아, 뭐야 이거. 한 마리 잡았어? 아, 기준을 모르겠어 이거. 내가 몹을 얼마나 잡았는지에 대한 기준을. 뭐야? 방금 두 마리밖에 안 잡은 것 같은데 많이 때린 사람인 건가? 이건 많이 때렸는데도 별로 안 잡네? 막타만 쳐야 되나? 야, 파티는 뭐야 또. 취소. 채널도 있어요 이거? 채널도 있나 본데? 기타 서브 채널 뭐야? 아, 메인 채널 있구나. 막 채널도 있네요. 아, 근데 메인 채널 가면 사람 많지 않을까? 이건 뭐야?
빨리 도망치십시오.
같은 채널 아닙니다. 아, 메인 채널 가면 사람 열나 많을 텐데. 박태환님 여기 좀 아닌 것 같아요. 저 서브 채널로 갈게요. 아, 메인 채널 사람 너무 많아. 다음에 만납시다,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레벨업 할 게 궁금합니까? 야, 가이드북 아직 안 되잖아.
수레가 망가진 건가? 큰일이군. 요즘 부근에 도적들이 들끓고 있는데.
야, 얘들 도적 같다.
수레에 금은보화가 가득하다. 얘들아, 모조리 빼앗아라.
모조리 빼앗아라.
도적입니다. 병원을 지켜라. 절대 뺏겨서는 안 된다.
절대 뺏겨서는 안 된다.
파랑 제자가 있다. 물러서지 마라.
저승으로 보내주마.
안 되는데?
주제도 모르는 놈들이 어디서 설치느냐?
야, 뭐야, 다 도적이야, 이거? 우리 편은 어디 있어, 이거?
몇 놈 안 남았다. 모두 죽여라.
와, 도적 열나 많다.
이봐, 제안할 게 있다. 수레에 금은보화가 잔뜩 있으니 표사를 죽이고 나와 반만 나눠 갖는 게 어떠냐?
<clears throat> 나한테 제안하는 것 같은데?
곧 죽을 녀석이 어디서 헛소리냐?
그래, 나한테 제안하는 거야.
팔황제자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내 오늘 내 놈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헛? 헛? 그렇지! 완벽하구만, 이거.
곱게 죽는 걸 다행으로 알아라!
견문학습 뭐죠?
소엽 덕분에 목숨을 구했습니다. 저희 진원표국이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십시오. 험난한 강호에서 살아가려면 서로 도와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표행 조심하십시오.
25레벨이네 이 사람들은. 나보다 레벨 더 높아. <laughs> 경맥. 경맥은 뭐야? 31레벨? 오케이. <coughs> 말 타고 갑시다.
빨리 도망치십시오. 내 동생이 유살문 놈들에게 붙잡혀 자운사로 끌려갔네.
와, 템 진짜 와우, 엄청 좋은 거 주는데요?
작은 부는 절약에서 오고 큰 부는 하늘이 내리는 법이네.
나가서 살펴봐.
나가서 살펴봐.
여기는 출입을 금하는 곳이다. 썩 꺼져라!
무고한 이를 해치 모두 저승으로 보내주마.
허, 허,
살려주세요. 여긴 내게 맡기고 빨리 가시오.
모두 닥쳐라! 유살문의 구역을 넘보는 놈이 있다니 모조리 죽여주마!
허허.
감사합니다.
소유 감사합니다. 아직 경공 안 되죠 이거? 그래, 아직 안 돼.
정상들이 모두 달아났다.
쪼렙이라서.
가서 잡아와!
뭐야? 아직 탈출하는 건 줄 알았는데 나만 여기서. 좋았어.
기술을 웬 놈이냐?
다 잡았는데요?
외송이가 감히 죽어라!
무공도 모르는 이들을 해치다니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어어, 뭐야, 무서워. 살기가 부족하다는 건 뭐야 이거? 허허 저허.
널 용서하지 않네.
유살문 악족이 죽었군요.
나 또 얘랑도 싸운 줄 알았다.
당신 대체 어디에 있었던 거죠?
저는 한강성의 악적들에게 잡혀서 절 안에 갇혀 있었어요.
한강성? 대체 어쩌다가?
이곳은 이야기를 나누기에 좋지 않으니 앞쪽 풍화교에서 기다릴게요.
풍화교. 되네. 이게 날라가지네, 이게. 날라가지네요, 이게. 아, 기력 같은 게 필요하네, 이게 날라가려면. 착용하고. 어서오세요. 뭐죠? 저 앞이야, 이거. 찹? 여기.
어찌할 바 모르는 마음이 자유롭지 못한 몸보다 더 괴로운 걸 아세요?
육합탑에 가서 전당강의 상황을 알아봐야겠어.
여긴데?
누구냐?
아, 여긴데 저걸 또 만나네.
아무도 못 지나간다.
찹. 다른 스킬 또 뭐 없나? 다른 스킬.
막아라. 난 타주니까 일어가겠다.
저거 어딨어? 아, 저 앞에 있구나.
이놈들, 대명천지에 감히 살인을 저지르다니! 좋다. 내 책임을 원망하지 마!
허!
우리 일에 참견하다니 죽어라.
너희 정말 약하구나, 너희들. 얘 맷집 연락왔었네?
못 걸렸나 얘 지금? 뭐 아무도 못 하는데?
이 젊은 놈들 무모하기 짝이었군.
아, 이거 더 걸렸군요.
청령의 졸개 중에 안 그런 놈이 있던가요?
부맹주님, 여긴 어쩐 일로?
우리 맹주가 제신가 근처에 나타났다고 해서 찾고 있는 중이에요.
수룡음의 당맹주님이 자주 행적을 감추나요?
정말이지 전대 맹주님은 당맹주가 어디에 마음에 들었는지.
조만간 나타나시겠죠.
그런데 무슨 일인가요?
저를 좀 도와주실 수는 없나요?
난 서둘러 맹주를 찾아야 해요. 게다가 이건 말리살의 일 아니던가요?
너무한데?
자객의 시체를 조사해보세요. 단서가 있을지 모르니.
네, 감사합니다.
자기의 시체를?
시신에 단서가 있더라.
시신에 단서가 있다. 아, 여기 시신이 있구나.
신시에 봉황이 제신에 강림한. 이런, 큰일 났어!
야, 비켜!
이곳인가 보군. 누구 알만한 사람이 없을까?
여긴 상단 사람만 드나들 수 있습니다.
100원. 말 걸고요.
상단이 100년을 유지하려면 진용이 제일이라오.
유살문 놈들이 쳐들어온다. 모두 습격에 대비하라.
대신 상단을 도발하는 자는 누구도 용서할 수 없어.
누구도 용서할 수 없어. 가방에 가득 차서 습득할 수 없습니다. 아, 어떡하지? 템 팔면 돼. 템 파는 데 없죠? 템 팔아야 되는데. 가방 슬롯이 부족합니다. 템 팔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4칸 보따리. 보따리 떨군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상점 좀 가봐야겠는데? 템 떨굴까? 이런 거. 코스튬으로 전환해서 가질 수 있다고? 어떻게? 전화. 이거 10원? 야, 씨, 비싼데? 아, 근데 이거 코스튬 해야 되나? 여기 상점이 없나? 상점. 대련이고. 여기 상점이 있을 거 아니야? 어디에?
상단의 무기는 빠르고 깔끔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이네.
가서 상점부터 찾을게요. 템칸이 없어 보이는데?
강호를 누비며 지는 해를 바라보네.
나 다 했나 보다. 다 죽은 듯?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죽는다고 합니다.
그렇지.
강호를 누비며 지는 해를 바라보네.
지는 애를 바라보기.
사람이 늙어가면 칼끝이 무뎌지는 법이네. 무슨 일입니까?
어?
유살문의 공격이다!
어딘데? 그냥 돼지들인데? 뭐야? 얘 적 아니요? 이 여자애.
소혁, 이쪽으로.
입구를 지켜라.
아, 저기 아니구나, 이거.
놈들을 막아라.
모두 당황하지 말고 자리를 지키십시오.
저기 아니었어. 아, 진짜 빨간색 글씨 뜨더라고요, 맨 처음에. 너 오기 전에 나 다 잡았어.
남쪽에 유살문 놈들이 있어요. 모두 서둘러요.
여기? 오케이.
얘가 대빵인 것 같은데? 야, 다굴에 장사 없다 진짜. 대빵에도 뭐 안해.
여긴 소엽에게 맡기고 전 제 생각으로 갈게요.
놈들이 이미 제 신각에 들어갔어. 어서 도와줘야 해.
모두 진을 갖추고 놈들을 상대해요.
여기서 나오나 본데? 헛, 저헛. 이 자리. 잠깐만. 아, 잡으면서 가야 되는 건가? 이렇게 여기 다 잡으면서. 하긴 그 스토리 모드니까 몹이 뭐 더 나오거나 그러지 않겠죠. 뭐야? 뭐야. 버근 줄? <clears throat>
<laughs> 제 신각에 금은보화가 잔뜩 있다. 놈들을 모조리 죽여라.
이렇게 날라오는데? 역시 너도 돈이 목적이었냐? 이거 게이지는 언제 되는 거야 이거? 얘 타겟팅이 나밖에 안 잡혔는데? 타겟팅 무조건 나밖에 안 잡혔어 얘들이.
좋아, 모두 철수해라.
갑자기 왜 철수하는 거지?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큰일 났습니다. 비밀 창고의 총관이 놈들이 승리하게 그만!
뭐라고?
억울했구만 여기는.
그럼 총관이 갖고 있던 열쇠는? 시체는 확인해봤어?
그게 없습니다. 아무래도 유살문 놈들이 강탈해 간 것 같습니다.
제길 제 신각의 비밀 창고를 노린 거였군. 대체 어떻게?
제가 바로 가서 곤공바람도를 되찾아오겠습니다.
제길! 내가 놈들의 뻔한 수작에 속아 넘어갔다니!
뭐야?
경맥을 다쳤어. 일단 좌손으로 움직이지 마시오.
녀석의 경력이 당신의 내력을 뚫고 손상을 입힌 것이오. 무학의 진전이 있으려면 꾸준히 경맥을 단련시켜야 하오.
힐을 준다, 힐.
됐소. 임맥이 타통됐소. 앞으로 계속 혈도를 뚫고 진기를 순환시키면 큰 성과가 있을 것이오.
찌르진. 뭐야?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지금 피를? 아니, 뚱뚱해 보인다? 나 캐릭터 이렇게 안 만들었는데? 얼굴에 살이 올랐어.
상처는 거의 다 나았소. 그럼 다음에 봅시다.
감사합니다. 뭐야? 경맥, 인맥, 이거 뭐야? 아, 창고 칸이 없다는 게 좀 그런데? 펌석 창고는 뭐지? 잠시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